안녕하세요. 야릇한 자야TV입니다. 여러분들 붉은 밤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저는 오늘 밥 잘 먹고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 14일 오늘이 화이트데이라 사탕 받는 날인가 봐요. 많이 받았죠? <laughs> 이거 제가 받은 건 아니고요. 우리 큰딸이 회사에서 받아온 거예요. 근데 해마다 <laughs> 받아온 거 제가 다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부터 먹지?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인천 민들레 국수집 후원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고 계세요. 10만원, 5만원, 5만원, 2만원, 11만 1111원 이렇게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어요. 지금 그래서 총 금액이 33만 3천, 아니 33만 1111원. 거기 제가 1+1으로 갑니다. 그럼 한 66만 3천원 정도 되겠죠? 이달 말일까지 후원금 받아서 제가 4월 초에 나눔하겠습니다. 나눔하는 영상은 그때 또 올리기로 하고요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기분 좋은 밤이에요. 이래저래 여러분들하고 지금 시국이 너무 어렵잖아요. 경기도 안 좋다 그러고 저부터도 장사가 안 되고 그래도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뜻이 있으면 길이 있다고 한다고 하는데 모쪼록 제가 아는 분들 모두 그냥 별탈 없이 건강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그게 최고잖아요. 너무 감사하고 눈으로라도 좀 드셔보시라고 <laughs> 저는 맛있게 쩝쩝할게요. 영상 한번 찍었습니다. 나눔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 1000명 구독은 조금 남았는데 시간은 진작에 채웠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또 수익이 생기면 그 돈 보태서 제가 좋은 일 많이 하도록 하고 그때그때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예, 좋은 밤 되시고요. 야릇한 자야TV 많이 사랑해주세요. 마지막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. 야릇한 자야TV 허허.